마르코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耶稣从那里起身，来到自己的家乡，门徒也跟了他来。Leaving the place, Jesus returned to his own country, and his disciples followed him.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셨는데 제자들도 그분을 따라갔다. 到了安息日，他便开始在会堂里教训人。众人听了，就惊讶说：他这一切是从哪里来的呢？所赐给他的是什么样的智慧？怎么借他的手行出这样的奇能？ When the Sabbath came, he began teaching in the synagogue, and most of those who heard him were astonished. They commented, "How did this come to him? What kind of wisdom has been given to him? What he also performed such miracles?" 안식일이 되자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이가 듣고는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을까? 저런 지혜를 어디서 받았을까? 그의 손에서 저런 기적들이 일어나다니. 这人不就是那个木匠吗？他不是玛利亚的儿子雅各伯、若瑟、犹达、西满的兄弟吗？他的姐妹不是也都在我们这里吗？他们便对他起了反感。Who is he but the carpenter, the son of Mary, and the brother of James and Joseph and Ju- Judas of Simon? His sisters too, are they are not here among us? So they took offense at him. 저 사람은 목수로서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耶稣对他们说：“先知除了在自己的本乡、本族和本家外，是没有不受尊敬的。” And Jesus said to them, "Prophets are despised only in their own country, among their relatives, and in their own family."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耶稣在那里不能行什么奇能，只给少数的人几个病人覆手治好了他们。And he could work no miracles there, but only healed a few sick people by laying his hands on them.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몇몇 병자에게 손을 얹어서 병을 고쳐주시는 것밖에는 아무런 기적도 일으키실 수 없었다. 他因他们的无无信心而感到脱意，遂周游四周各村施教去了。Jesus himself was astounded at their unbelief. Jesus then went around the villages teaching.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는 것에 놀라셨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마을을 두루 돌아다니며 가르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우리 지난 주일에도 똑같이 이렇게 astonished 했는데, 그죠? 사람들이 깜짝 놀랐는데 그때는 사람들이 참으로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라고 <laughs> 놀랐는데 예수님 고향에서는 오히려 어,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가르치지 하고 약간 폄훼하는 놀람이 있었죠. 음. 그래서 참 이, 여러 생각이 들게 합니다. 권위라는 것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생각했을 때 그, 결국 권위는 누군가가 그의 말을 믿고 따르게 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누군가가 그의 말을 믿고 따르려면 그의 말이 옳아야 합니다. 그쵸? 옳은 것을 시켜야 믿고 따를 수 있고 옳은 말을 해야 권위가 생기죠. 그런데 다른 지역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것이 옳은 말이라는 것을 느꼈던 거예요. 그쵸? 어, 양심의 소리를 들었던 거죠. 근데 왜 예수님의 고향의 사람들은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것이 옳은 말이라는 것을 느끼지 않고 저 사람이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라고 하면서 다른 시선으로 보았을까 하는 부분이 저는 살짝 놀라웠습니다. 네. <laughs> 양심이 죽은 건가? 뭐 옳은 말인지 알 텐데 그렇다면 그 권위에 탄복하는 것이 맞을 텐데 참으로 권위 있는 말씀이다 라고 놀라는 게 정상일 텐데 옳은 말을 듣고 그것이 옳은 것임을 앎에도 불구하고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런 사람들의 마음은 어떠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도어이 놀라셨다고 하잖아요. 어, 주님께서 도어이, 저도 좀 도어이 놀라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정말 간다오 도어이 했습니다. 어, 어떻게 옳다는 것을 알면서도 다른 행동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에 간다오 도어이 하는 마음이 정말 들었네요. 옳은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사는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